신입 유튜버들이 좌충우돌 도전기 도전하라 코리안 유튜버.
아, 저 어제 진짜.
피하시나요? 인사해주세요. <laughs>
아, 완전 쌤인데?
이- 인사해주세요, 자정님.
음, 안녕하세요.
아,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.
찍고 있는 거예요?
네. 음, 예쁘다.
두둥.
캐리어 들고 오신 거예요?
네.
대박.
옷이 너무 많아서.
또 많이 당했거든, 사람. 그러니까 또 당하는 거 아닐까? 이런 생각을 어떻게 보면 뭐 똑같잖아요, 그런 거예요. 처리를 해야.
근데 저희 뭐 먹어요? 저 예린님 태국에서 자꾸 친구
괜찮아요.